오늘은 미국 대사관에 우리의 국민의 목소리를 한번 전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른편에 있는 미 대사관을 향해서 서주십시오. 우리 민족에게 지울 수 없는 고통을 남기고도 사죄와 배상을 하지 않는 일본의 배짱과 콧대를 높여준 것이 미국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강제동원 해법 발표와 한미일 정상회담, 한일 정상회담 등 한미일 동맹으로 향하는 모든 계획의 총설계자 미국에게 우리 국민은 하나의 요구와 두 개의 공개 질의를 던집니다. 함께 따라 외쳐주십시오. 대한민국 국민들은 공개 요구한다. 미국은 윤석열의 강제동원 해법에 따른 지지 입장을 철회하라. 대한민국 국민들은 공개 질의한다. 하나, 대한민국 동해가 동해인가 일본해인가? 하나, 대한민국 독도가 독도인가 죽도인가? 미국 정부는 입장을 밝혀라. 우리 촛불 국민들은 우리 선조들의 자주독립 정신을 이어서 대한민국의 주권과 국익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두 가지 구호 외치고 행진 이어가겠습니다. 주권 파괴, 매국 정권 윤석열을 몰아내자. 평화 파괴, 매국 정권 윤석열을 몰아내자. 힘찬 함성 시작! 일본 대사관을 향하여 행진 이어가겠습니다.